오늘 약간 토크쇼 분위기인가 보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꾸몄어요, 이거.
그게 뭐야?
선영이 꾸민 거예요.
야, 우리 포즈 뭐 해야 돼요, 진짜. 감독님한테 물어봐야겠다. 뭐 하는지. 감독님, 저희 나가서 포즈를 뭐 해야 된대요. 트로피 앞에서. 지금 저희가 생각한 게 형빈이 거 하다든지 아니면 노멀하게 V4인데 이게 낫지 않을까.
컵에다가 키스라는 거로 하자.
세 명 다?
재밌다요?
오케이.
뭐 이름, 씨, 이거 무슨 뭐, 씨.
김형빈.
김영빈이도 아니고, 씨. 영미야, 뭐로 할까? 재미로 갈까? 진지로 갈까?
근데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둘 다 할 수 없잖아.
괜찮고.
위로고 키스해?
3점슛 많이 넣어야 되니까.
응, 올해 3점.
이걸로 하시죠. 세발낙지로 가시죠.
그래, 세발낙.
세리머니 이름이 세발낙지.
야, 형민이 좋아하겠는데?
아, 형빈 좋아하죠?
근데 힉스가 먼저 한 거 아니에요?
아, 힉스가 먼저였어?
키스 먼저 했잖아. 야, 너도 우리가 하면 이거 해. 어?
네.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그 분위기로 가야 되겠네. 안녕하세요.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하나, 둘, 셋. 야, 이게 차라리 낫다. 얼굴 가려버리고. 뭔지 몰라? 뭔지 몰라? 세발낙지 몰라? 세발낙지?
형빈이 세레머니야. 힉스랑.
샤프슈터 최성원 선수가 입장을 했습니다.
야, 빠기! 빠기!
안 들려, 안 들려. 긴장했어, 긴장했어.
빠기 긴장했나봐. 야, 빠가 어깨 힘 풀어.
키가 똑같은.
야, 키가 똑같아.
여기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네요. 뭔가 분위기가 좀 색다른.
이렇게 좀 편하게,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야, 그 쌍팔년도 포즈 아니냐? 쌍팔년도 포즈 아니야?
마지막 분인데요.
뻔한 농구를 fun한 농구로. 내가 출사표 얘기하면 사람들이 알아들을라나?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 뻔한 농구를 뻔한 농구로 한다 그러거든.
아, 알아듣죠.
네?
뻔한 농구를 fun한 농구로 한다.
아,
이해해?
아니요?
뭘 좀 해. <laughs>
재밌게.
아, 괜찮은데.
그러니까 뻔이랑 fun이랑 다른 거.
발음 잘해야 돼. 이런 분위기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너무 무거워서. 근데 반응이 썰렁할 것 같아.
그냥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뻔뻔하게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뻔한 농구로, 재미있는 농구로 팬들께 재미와 감동을 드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펀은 FUN입니다.
반응이 좋은데요?
야, 훈아 왜? 야, 너무 무거우면 안 될 것 같잖아.
작년 시즌 끝나고 제가
나만 너무 이상하게 얘기했나?
아니요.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다행이다.
분명히 베스트였어.
우리는 처음부터 차고 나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KT 선수 송명진입니다.
영미야, 믿을게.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네.
게임 때문에 화나기만 하지 말아줘.
저것인지 못한 꿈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화 안 낼 테니까 올해.
감사합니다.
내가 올해 다짐을 하고 있어.
지금 기다리는 얘기를 된 감독이었고요.
게임 때 웬만하면 화내지 말자. 화 안 내고 있잖아.
본격적인 시즌은
네. 감독님이 적으라고 해가지고. <laughs>
아니, 전 선영이가 DB로 가자 그래가지고 전달해줬어. DB 가자.
올 시즌 우승 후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작년 KCC 했으니까. 야, 가스공사? 야, 가스공사 해줄까?
좀 눈치 싸움을 하고 계시네요.
어? 어?
강혁 감독님이 지금 전신들을 거의 다 작성이 됐네요.
나 LG 써줘? 감독님이 쓰라 그랬어. <laughs>
이번에도 DB의 탄탄한 전력. 전성현 선수 선택한 팀과 이유
우리는 그런 컨셉으로 가는 거야.
네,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laughs>
나한테 물어보겠지? 선영이가 쓰라 그랬습니다.
새 멤버가 너무 좋고
진짜 해봐.
진짜로 한다, 얘?
네, 안녕하세요. 팀의 자존심입니다.
얘 진짜로 한다. 얘 진짜로 한다, 봐라.
이유는 감독님이 적으라고 해가지고.
어디 적으셨어요? 저희 감독님이 답변해 주시겠어요? 왜 DB를 적으라 하셨는지?
아니, 저 선영이가 DB로 가자 그래가지고 전달해줬어.
아, 진짜 하시면 어떡해요.
근데 딱 예상대로 되잖아요.
야, 딱 예상대로 됐잖아. 얘한테 그러면 나한테 넘어올 거고.
전 진짜 준비 안 했거든요.
땀났어요, 지금.
와,
대본 다 써놨잖아. 그래야지 카메라도 좀 더 오래 받고.
자, 이어서 삼성의 구동엽 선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명 두 명. 야, 이번에 일로 보내지 마.
자, 이번 시즌 우리 팀의
좀 재미없어. 이거 끝내야 돼.
히든카드, X factor가 있다면 어떤 선수일까요?
형민이가 제일 낫지. 요즘 쫙 올라왔다며.
혹시 안 적으신 분? 고민 많이 하시네요, 최승 선수.
말하고 나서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야, 그러면 안 돼.
찬이
야, 니네 회의하냐? 낙현아, 회의해?
10개보다 감독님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맨 끝에 울산현대 모비스 선수 가볼까요?
세레머니. 세레머니 많이 한다는 건 좋은 거니까. 잘하고 있다는 거니까.
세레머니로 가겠어. 영미도 올해 세레머니 한번 만들어.
김상식 감독님.
숙제를 줘야 되겠다, 선수. 딴 거 말고. 세레머니 만들기.
아까 뭐 다른 팀 감독님들도
아, 출사표를 던졌으면은 뭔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네. 알겠습니다.
선영이가 쓴 거 하고 너는 영민이 뭐 하냐?
그거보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횟수를 좀 해가지고
너 카메라 있었어? 나 이제 봤어. 아, 이건 대박이네, 진짜. 카메라 늦게 본 거.
것 같아요.
팬들이랑 같이 하는 건 재미있긴 하다. 괜찮긴 하다. 다들 딱딱하네.
네, 끝났고요.
우리만 너무 놀다 가네.
저희 감독님 혼내주세요.
왜?
지금 내려가면 창원 도착하면 10시인데 10시에 운동을 하래요. 좀 혼내주세요. 이거 좀 아니잖아요, 감독님.
야, 너 진짜 애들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라.
그쵸, 감독님.
알아서 하지, 알아서.
그치, 선아, 좀 그랬지, 방금은.
부탁드리겠습니다.